아 그래? 네. 오케이 오케이.
이상한가 여기? 좀 현실적이진 않아.
그냥 이따 풀고. 그래서 회사. 아, 아 진짜 대박이다. 예배 드리는 사람들의 모습이 자꾸 눈에 들어오더라고.
마, 맛있어요? 맛있어요?
중고등부에 그때는 뭐 친구도 없고
회의 중, 회의 중? 회의 중? 회의, 회의 중이에요? 어, 어떤 과자 먹을지? 어떤 과자 먹을지? <laughs> 어떤 과자 먹을지 회의 중이에요?
그러다 갑자기 마음이
지금 뭐 회의하고 있었어요?
그때 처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그러면서 세상 친구들도 다 끊어내고 교회 안에 있으면서 내 삶이 더 변하게 되었어.
연출할 의상이나
훔쳐봐도 돼요? 여긴 뭐 적은 거예요? 아니, 머리, 머리. 아니, 아니 보고 싶었는데 아니 스, 스포방인지 아니면 적은 게 너무 없어서 가린 거예요?
대회비라서.
네, 그런 거죠? 그런 거죠, 그런 거죠?
시작이었던 것 같은데.
우린 같은 리챔, 리챔의 기억.
지쳤나요?
네. 아니요.
파이팅 해야지. <laughs> 파이팅 해야지.
알았어, 알았어. 거기만 그러면.
괜찮아. 얘들아 뭐 하고 있었어? 나 톤을 일부러 올렸으면 좋겠어.
여기 여기 먹는 팀이죠. <laughs> 언니 여기 푸드팀이죠. 여기 오늘 푸드팀이랑 같이 모임 하나 보네. <laughs> 메시지 팀이랑 푸드팀 푸드팀이 확실합니다.
저희 다 적었어?
다 적었어. <laughs> 갑자기 갑자기 다 적었어.
아니 여기 정적이야.
오빠 메시지 팀 왜 들어왔어요?
어 하고 싶은 말을 진짜 연기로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아 멋져요.
예.
이번 연극의 하이라이트는?
하이라이트요?
뭘 눈여겨봐야 되나요?
현수가 와를 몇 번 하는지.
<laughs>
현수가 도대체 와를 몇 번 말하는지.
와를 몇 번 하는지 보면 되나요? 아, 와. 여기 약간 리액션 담당 이엔에프피.
맞아요.
이엔에프피. 성준이가 생각할 때는 누가 연기 왕이야?
저요? 예빈 누나와 예빈 누나.
오! 아, 여기 분위기 좋네.
이건 진짜 예상 못했다.
여기 분위기, 여기 분위기 좋네. 아이, 어, 여기 분위기. 네, 성주 메시지 팀 선택한 이유가 뭐야?
하나님께서 복된 소식을 증거하라고 저한테 얘기를 음성으로 얘기해 주셔서 메시지 팀들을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
주년이라 하나님을 만난 날은 아니고 한 일 년.
이번 연극에서 유의 깊게 볼 점은 무엇인가요?
어, 이번 연극은 어,
주제가 N주년 파티이다 보니까 지금까지 한 번도 예수님께 무엇을 드려야 할까 고민해보지 못했는데 그걸 같이 고민해 볼 수 있는, 예수님께 무엇을 드릴까, 나라면 예수님께 뭐, 어떤 걸 선물할까, 그걸 같이 고민해 볼 수 있는 그런 연극이었으면 좋겠고 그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 다들. 아, 여보세요? 어, 형 어디에요? 아니, 그 형 빼고 다 왔죠? 네. 네, 빨리 오세요. 네. 성주야, 뭐해? 바쁘네. <clears throat>
어, 해위 현수 등장. 왔어.
왔어.
형, 안녕하세요.
응.
아, 성주 안녕. 어휴, 필사 열심히 하고 있네. 아, 아 뭐야? 아, 근데 왜 둘밖에 없어?
다들?
어? 아, 원래 그렇잖아. 야, 아예 연락 안 되는 사람도 있어.
아, 누구 와야 돼? 아, 내가 연락해볼게.
에휴.
기다려봐. 아, 원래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인데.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할게.
예빈이랑 은주 전화하면 되지?
응.
오케이. 어, 여보세요? 어, 어디쯤이야? 아, 오 분 뒤에 도착한다고? 아, 은주랑 같이 와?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아, 아 얘네 금방 도착한다네. 아유, 왜 이렇게 오랜만이야?
에휴.
요즘 어떻게 지내?
그니까. 야, 나 회사 찌들어 살지 그냥.
아, 쉽지 않네.
이 회사 다닌 지 벌써 이 년째다.
어, 이 년이나 됐어?
어? 근데 너희 요즘 뭐 하냐?
나? 나도 뭐 이제 내년에 졸업하면 뭐 먹고 살지 고민 중이지.
음. 야, 한창 고민 많을 때네.
그치. 아,
야, 근데 너 요즘 연애한다며?
아하.
아, 잘 만나고 있어?
아, 잘 만나고 있지. 형은?
뭐?
어?
뭐?
아, 형 연애하고 있던 거 아니었어?
누구랑 헷갈려? 아, 누구랑 헷갈려?
아, 아 미안해 미안해. 아, 형 헷갈렸다 헷갈렸다. 아, 미안해 미안해요.
야, 소개시켜주든가.
아, 아 잠깐만. 그러면 대학부 중에 좀 관심 있는 사람 없어? 여기 대학부 딱 봐봐. 많잖아 여자 여기. 맞네 맞네.
근데 그 대학부 다 연애하고 있지 않나?
음. 아, 약간 그렇긴 한데 뭐 또 막상 찾으면 있긴 하지.
어, 이렇게.
아, 그러면 형 이상형 한번 얘기해봐. 형, 이상형이 뭐야?
아, 아이 뭘 이상형이야.
아, 말해봐. 여기 아무도 없는데.
아, 아, 귀여웠으면 좋겠어.
어. 귀여움 오케이.
응.
그럼 살짝 연하겠네. 그리고 또?
그리고 무쌍이면 좋고, 그리고 어느 정도 그래도 믿음도 좀 있어야겠지.
아, 무쌍에다가 아, 믿음도 어느 정도 있...
근데 내가 이걸 너한테 왜 말하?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약간
아,
진짜 웃겨.
연하에다가 무쌍에 믿음 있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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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 들었다, 애 들었다.
아,
어,
어,
오빠들 죄송해요. 많이 늦었죠.
어.
형제 안녕.
안녕.
은주 안녕.
빠져가지고.
안녕하세요 누나.
아, 야, 안 되겠네. 아, 너 몇 기야?
아, 미안 미안. 연말이라 차가 너무 막히더라.
아니, 누구는 차 안 타고 오나. 어이, 빠져가지고.
아이, 좀 봐줘. 되게 뭐라네.
아니, 이거.
그래, 그 되게 뭐라 하네. 그 잘 왔으면 됐지.
응, 그러니까.
아, 형, 그럼 내가 뭐가 돼?
음. 잘 왔.
어, 그래, 그래. 어, 잘 왔으면 됐지. 어, 너네 선물은 갖고 왔어?
아, 당연히
아, 당연히
어, 어, 뭐야, 뭐야, 루이비통.
챙겨왔지.
어, 뭐야, 뭐야.
챙겨왔지.
야, 봐봐, 봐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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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 봐, 이따 봐.
야, 야, 이거, 이거 내 거다, 내 거다. 아, 루이비통 백이야? 어, 대박.
애들아,
어이, 루이,
아,
애들아, 진정해. 일단 앉아서 얘기할까?
어이, 와,
앉아,
앉아, 앉아,
루이비통. 야,
앉아.
앉아.
저거 내가 찜해놨다.
아, 아니
무조건 내 거다.
아, 내 거임.
무조건 내가.
저거 내 거야.
내 거임.
어.
무조건 내 거야. 와.
뭐, 너흰 요즘 어떻게 지냈어?
어, 저는 저번 주에 종강해서 여행 알아보고 있어요.
음. 너무 부럽다.
와.
어디로?
일본 다음 달에 가려고요.
와, 아, 요즘 다 일본 가더라. 아, 일본 어디?
다 가더라.
아, 잠만. 너 남자친구랑 가는 거지?
뭐래, 나 혼자 가거든.
아이, 그래? 아이, 그럼 남자친구랑은 잘 만나고 있냐?
그럼 저번 주에 커플링도 맞췄어.
오, 양은주 커플링도 맞추고 잘 컸네, 잘 컸어.
내가 무슨 애냐? 누가 보면 오빠가 나 키운 줄 알겠어.
어? 맞지? 또 내가 서울로 데려와가지고 어? 내 덕에 이렇게 신앙생활도 열심히 잘하고 있고.
음.
맞아, 아니야?
맨날 저러네. 알았어.
하하.
예빈이는 어떻게 지냈어?
어, 저는 뭐, 아니, 저는 퇴사하고 쉬는 중인데, 아, 글쎄요. 다시 회사 생활하기 싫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아, 그거 내 미래인가?
예빈이나 형수나 한참 고민 많을 때네. 원래 그 뭘 해야 될지 모를 때가 가장 힘든 법이거든. 나도 그랬었고. 근데 나중에 보니까 뭐든 다 하고 있더라. 그냥 지금 고민 많을 때 푹 쉬어도 그냥.
네, 그래야겠어요.
하.
어? 야, 근데 그 중근이 형 결혼하신다는데 들었어?
어. 어? 어? 맞아, 맞아. 결혼하신다던데?
곧 곧이야,
언제였더라?
어, 나 청첩장 받았는데.
곧.
어, 어, 어디 어디?
어, 어, 꺼내봐, 꺼내봐. 아, 근데 나도 아직 못
나,
나, 나 못
받았.
나
받았는.
그러니까 어, 중근이 형,
나 왜 못 받았어?
받았는데 어디?
어, 서, 서운한데?
아,
지금
나
보자.
다, 다 안 받았지, 다 안 받았지. 어,
뭐야?
어, 어디?
뭐야, 뭐야? 너, 어.
너 뭐야? <laughs>
이월이라는데?
이월?
진짜 곧이다.
와, 진짜 부럽다. 와, 주안에서 만나서 결혼까지 이어지다니.
너무
와.
아, 그러게. 나도 그렇게 만나서 결혼까지 요즘 진짜 좋겠다.
진짜.
<laughs> 야, 잠깐만. 아니, 넌 남자친구도 없으면서 무슨 결혼 얘기야.
아, 아, 뭐래.
아, 일단 남자친구부터 만들고 와.
소개나 시켜주고 말해.
어? 잠깐만.
뭐, 뭐가 잠깐만요?
아니, 너 남자 소개시켜줘?
오.
어? 갑, 갑자기?
어?
아이 그냥 둘이 사귀어.
아, 내가 지석 오빠랑?
하하.
아이 왜? 봐봐, 둘 다 여친 남친 없고, 그리고 둘
아,
아니,
다 나한테 소개시켜달라 했고, 그리고 아까 말한 뭐 지석이 형이 말한 무쌍의 그 귀여운 귀여운? 어우씨. 아이 뭐 그냥 귀엽다고 쳐. 연하에 딱이네요.
아니, 근데 저기 내 의사는 없니?
아니,
아이 들어봐봐. 어? 아니 이렇게 또 둘이 보니까 잘 어울리네. 아니 뭐야, 옷도 오늘 사귄 줄 알고 맞춰 입고 온 거야? 어 뭐야, 누가 보면 오늘 커플인 줄 알겠어.
야, 내가 지석 오빠랑 사귀면 그거 진짜 내 뜻 아니다. 하나님 뜻이면 모를까.
그 정도야?
나 아무 말도 안 했다?
아이, 그만해, 그만해. 오빠 너무 짓궂다.
아이 너무 아까운데 둘이.
에이.
아,
아니, 근데 중근 오빠는 몇 년 만나고 결혼하시는 거래?
아 중근이 형?
어.
내가 알기로는 한 사 년 좀 넘게 만난 걸로 아는데?
와, 사 년.
와, 진짜 내가 딱 원하던 그림이야.
그치, 나도.
주의 일하다가 만나서 장기 연애 끝에 결혼까지.
와.
아, 근데 나는 교회에서 만나본 적이 없어서 무슨 느낌인지 잘 모르겠어. 믿는 사람이랑 연애하면 무슨 기분이지? 무슨 기분이야, 언니 오빠들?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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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씨.
어, 어, 아이 뭐 확실히 편하긴 하지.
<coughs> 어, 편하지.
일단 교회 스케줄에 대해서 다 이해를 해주잖아. 그리고 또 예배랑 모임도 다 같이 끝나기도 하고.
음.
음, 아무래도
아, 근데 현수 너 만난 지 얼마나 됐지?
나 한 일 년? 이제 곧 일 주년 되긴 해.
어, 박현수! 일 주년 때 뭐 할 거야?
아, 일 주년 때 아, 어디 놀러 갈까 아직 고민 중인데 못 정했어.
야, 좋을 때다.
그치. 아.
근데 형, 누나들, 예수님이랑은 몇 주년이에요?
응? 어.
어, 그러니까 예수님 만난 지 몇 년째냐고 물어보는 거지?
와, 갑자기 이, 이런 질문을?
아,
어.
음, 난 중학교 때부터니까 한 십 년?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뭐 나도 그쯤 되는 것 같은데?
음, 뭐 나도 오래됐지. 성주 너는?
저는 모태신앙으로 이십삼 년째 신앙생활 중이에요. 형은요?
음, 나는 스무 살 때 대학교 때문에 처음 서울 올라오면서 이모를 통해서 처음 나가게 되었어.
지석아, 이번 주일에 예수중심교회에 가보지 않을래?
그러면 오빠는 칠 년째인 거예요?
그렇긴 한데 전도 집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긴 했지만 얘기하자면 좀 길어.
아, 뭔데 궁금해. 형 처음부터 쭉 말해줘봐.
아, 음, 일단 우리 교회 처음 왔을 때 그 방언하는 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그 사람들의 하나님이 과연 나를 만나 주실까? 이런 생각을 했었어. 자신이 없었던 것 같아. 난 어렸을 때부터 내가 간절히 바라던 것들은 이루어지지 않았으니까 간절히 바라는 게 생기게 되면 외면하게 되더라고.
뭐 우리 교회를 다니면서도 대학부를 소개시켜줘도 진짜 나가기 싫었는데 갑자기 어느 날 전도 집회를 한대. 근데 갑자기 그 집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집회에 참여했어. 결단하고 갔기 때문에 가서 기도도 열심히 하고 집회 마지막 날에는 금식도 하면서 성령을 받았어.
음, 그러면 대학부에는 어떻게 나오게 된 거예요?
음, 난 원래 뭐든 혼자 하는 걸 좋아했어서 그 여러 명이서 뭔가를 같이 해야 된다는 즐거움이 없었거든? 근데 대학부 나가도 똑같을 것 같아서 진짜 가기 싫었는데 교회를 다니면서 달라진 내 모습이 세상 친구들이랑 되게 안 맞더라고. 뭐 그러다 어느 날 나에게 손 내밀어준 대학부 누나를 통해서 교회 나가게 되었어. 뭐 그러면서 자연스레 믿음 안에 있는 사람들은 어떨까? 한번 만나볼까? 이런 생각을 했었어. 뭐 그때를 기점으로 지금까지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있네.
와, 어, 멋있다, 형.
그리고 성주가 말한 거 생각해보니까 예수님과 난 몇 주년인지 내 N주년은 무엇인지 생각해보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만 기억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 저 정말 주님을 위해 살고 싶습니다. 이게 내 꿈이고 내 삶을 바치는 고백을 했을 때가 내 N주년인 것 같아.
음, 그러면 저 궁금한 거 있는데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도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회사인 거예요?
음. 난 원래 미술을 하고 싶었지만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서 하나님께 여쭤봤는데 그 무릎에 응답해 주신 회사야. 근데 내가 말했잖아. 주를 위해 살고 싶다고. 그래서 회사 생활을 하는 게 주님을 위해 사는 거냐고 물어본 적도 많아. 하나님, 이 삶이 맞나요? 이 일이 주님을 위해 사는 건가요? 하나님, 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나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를 그만두지 않고 계속 다니게 하셨어.
그러면 그렇게 물어봤을 때 하나님께서는 대답해 주셨나요?
음, 뭘 하든 어디에 있든 하나님이 보내주신 곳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라는 거야. 주님이 보내주신 곳이라고 믿고 뭘 하든 주님께 하는 것처럼 하는 것. 이게 답이야.
와, 와, 진짜 대박이다.
나 진짜 눈물 나잖아.
아,
뭐야, 다 울어?
뭐야, 너 안 울어?
아니 뭐 울 정도까진 아니지 않나?
아니, 너 T야? 아니, 지석영이 너라고 생각하고 들어야지.
아, 미안.
아니, 안 미안.
어.
어, 어, 미안.
<laughs> 아, 그래서 현수 너는? 넌 어떻게 하나님 만났어?
나? 음, 난... 난 일단 모태신앙으로 태어났고 어렸을 때부터 가족들과 예배는 항상 나갔기 때문에 아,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신앙이 생기도록 도와주신 것도 신앙을 지켜주신 것도 다 부모님 덕분이었던 것 같아. 내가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좀 많이 아프셨는데 아, 그것 때문이라도 엄마랑 주일 예배는 꼭 같이 왔던 것 같거든.
오.
그러다가 열일곱 살 때였나? 중고등부에 처음 가게 되었는데 아, 그땐 난 세상 친구들을 따라 방황하면서 노는 게 좋았는데 교회 오니까 평화가 가득하더라고. 그러던 어느 날 친구 명철이를 따라 수련회까지 가게 되었어. 아, 근데 명철이가 갑자기 날 버리고 첫날 밤에 혼자 집에 가버려서 내가 혼자가 되게 된 거야.
아휴,
아,
현수야, 나 집 간다. 수련회 잘 있다 와.
아, 근데 또 막상 혼자 있다 보니까 주변에 열심으로 기도하고 또 진심으로 예배드리는 사람들을 보면서 나도 진심으로 기도해볼까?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 그러다가 성령 세례 시간이 되었고 그때 방언을 받게 되었지. 방언을 받자마자 내 마음에 완전한 평안이 찾아오게 되었어.
그럼,
그때 하나님을 처음 만나게 되었고 그렇게 세상 친구들을 다 끊어내고 그렇게 내 삶이 완전히 변하게 되었지.
좋네.
그러면 그때가 오빠의 N주년이야?
음, N주년이라 하나님 처음 만난 날은 아닌 것 같고 한 일 년 전? 군대 전역했을 때부터가 N주년의 시작이었던 것 같아. 중고등부에 가기 전에는 부모님이 나를 계속 이끌어 주셨고 중고등부에 가서는 선생님들이 계속 나를 케어해 주셨는데 그런 감사한 상황 속에 있다가 군대에 가니까 아무도 강요 안 하고 나 홀로니까 다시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더라고. 근데 그 내가 세상과 짝하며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사니까 되게 마음이 공허하더라고. 하나님 없는 삶의 공허함은 그 어떤 것으로도 채워지지가 않더라. 근데 그렇게 제대를 하고 나니 대학부 어떤 형을 통해 다시 예배에 나오게 되었거든. 그때 스스로 하나님을 찾고 구하면서 내 영이 다시 회복하는 계기가 되었어. 그래서 나에게 N주년은 그때 홀로 선 신앙생활의 시작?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 부모님이, 선생님이, 그 누가 뭐라 하지 않아도 내 스스로가 하나님을 찾는 것, 그게 진짜 찐 믿음이니까.
와, 와, 좋다. 홀로 신앙생활하게 된 순간이 N주년인 거.
음.
그럼 혹시 어머니는 지금 몸 괜찮으셔?
아, 괜찮아지시면 또 아프셔서 뭐 감사해. 그래서 또 하나의 N주년이 있다면 우리 엄마가 완전히 회복되는 그 순간이야. 아직 오지 않은 N주년이지만 그 순간을 놓고 다 같이 기도해줘.
아, 자꾸 울면 화장 번지는데.
이건 진짜 인정이다.
어, 야, 근데 우리 이런 신앙적인 얘기하니까 연말 파티 주제 예수님과 N주년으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좋네.
오, 좋은데요? 그러면 다음 은주.
응?
은주는 언제가 N주년이야?
어, 나는
어, 잠시만. 여보세요? 아, 주원이 형.
응?
아, 밖에서 계속 기다리고 계셨던 거예요?
왜, 왜,
아, 죄송해요, 형.
와.
비번 일이삼사인데 그냥. 아, 네네.
와.
아, 네, 빨리 빨리 들어오세요. 네, 네.
설마 지금까지 밖에서 기다리신 거야?
어.
그냥 서운해하시는데.
어, 오빠.
아, 형, 아, 형, 진짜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아, 아니야. 죄송하긴 뭐.
아니 근데
아,
아니 근데 저희 단톡방에 비번 남겨드렸었는데.
어, 네, 일이삼사라고.
아, 그래?
아, 남겨놨긴 했는데.
네.
아, 아 괜찮아.
어.
아, 다들 뭐 하고 있었어?
아,
아, 저희 하나님 언제 만나는지 올해로 예수님과 몇 주년인지 얘기하고 있었어요.
아, 그래, 좋네. 아, 내가 케이크도 사왔는데.
어, 형!
오, 감사합니다.
어, 너무
어, 너무 감사해요.
감사해요.
형, 선물만 사오시면 되는데. 아, 감사합니다.
와. 아, 형, 근데 형이 딱 주인공답게 마지막에 등장하셨네요, 형.
아,
아, 내가 주인공이라고?
주인공은 마지막이지.
아, 내가?
네, 그쵸. 네.
아, 아, 다들 선물은 뭐 했어?
<laughs>
아, 그 전 뭘 사야 할지 모르겠어서 저 그 기프트 카드? 아, 이거 이거 사왔어요.
아, 야, 역시
우와.
<laughs> 뭐래?
직장인이네. 아,
아, 그 형은요?
나? 나는 콘스프에 샀지.
아, 아, 진짜
아,
아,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어.
아, 이거 나 좋아해. 나 이거 좋아해.
와, 아, 진짜 맛있어. 와.
나 저거 좋아해. 어, 와, 와우.
저는
오, 루이비통, 루이비통.
오, 오.
어?
드디어.
야, 브랜드.
내 거 백. 루이비통?
이천이십사 년 달력이랑 다이어리요.
어, 와, 루, 루이비통 아니구나.
아, 노린 거야?
왜 줬다 담았을까?
아,
저는 캔들 사왔어요.
오,
어, 나는 텀블러 사왔어.
오, 좋다. <laughs> 그 성주 너는?
저는 선물 못 사와서 편지 썼어요.
오, 대박. 어, 그럼 성주가 다 읽어주는 건가?
네, 근데 이 선물들 다 저희한테 필요한 것 같아요.
멋있다.
응?
응?
응? 그게 무슨 말이야?
응?
저희한테 필요한 선물 말고 예수님께 필요한 걸 드려보는 건 어때요? 예수님께 맨날 받기만 하는데.
와, 성주야, 너무 좋다.
자꾸 깨닫게 하네. 성주야, 고마워.
와, 성주, 너.
저는 예수님께 반창고를 드리고 싶어요. 저 대신 십자가에 못 박히셨잖아요. 아프실 것 같아요.
예수님께 드리는 선물로 반창고, 그런 생각을 하다니 대단하네.
진짜 너무 좋다. 난 예수님께 뭘 드려야 되지? 음, 난 아무래도 시간인 것 같아. 회사 생활이 바빠지면서 아무래도 많이 못 드린 것 같아가지고.
좋은데요? 저는 음, 꽃을 드리고 싶어요. 받을 때마다 기분이 참 좋았거든요. 예수님께서도 그러실 것 같아요.
어, <clears throat> 나는 예수님께 나의 찬양을 드리고 싶어. 어떤 찬양이냐면
어.
와,
와, 너무 좋다.
너무
와, 형.
최고다, 형.
너무 좋아요.
나 아직 안 불렀어, 얘들아.
나 감미로웠어.
아, 아.
너무 좋았어.
네, 너무 너무 좋아.
<laughs> 그 우리 예빈이 얘기도 들어볼까?
아, 좋아.
어.
저는 음, 감사함이요. 결국 올 한 해 이천이십삼 년도 잘 보낼 수 있도록 해주신 거잖아요.
그러네. 이렇게 다 같이 모이게 해주신 것도 진짜 감사하다.
와, 진짜 인정이다.
그러니까요. 현수 오빠는?
음, 다들 좋은 거 드리네. 난 나는
뭐야? 왜, 왜 이러나?
쟤 뭐해?
나는
뭐 하는 거지?
나?
아, 진짜 왜 저래?
아, 뭐야, 리본 뭔데?
나가.
야, 너 관심 좀 받을 줄 안다.
아니.
리본.
아이, 한국말을 끝까지 들어야지. 나의 진실된 마음을 예수님께 드리고 싶다, 이런 말이지.
아, 뭐 그래, 뭐 연말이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냅두자.
그래.
그래. 그래도 이렇게 다 같이 모이니까 좋다. 이렇게 영적인 이야기도 나누고 올 한 해도 진짜 하나님의 은혜였다. 그치?
그치.
어, 우리 주원이 형이 케이크 사왔는데 초 한번 불까?
어, 어, 우와.
어, 너무 좋아요.
오, 너무 이쁘다.
와,
짱 이쁘지?
케이크 진짜 이쁘다.
너무
짱 이쁘지?
어, 내가 초 붙여야지.
나도 이거.
자, 자, 붙일게요. 자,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부는 거예요.
아, 빨리 빨리 하자.
알겠죠, 알겠죠, 알겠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진짜 할게, 진짜 할게.
어, 어.
자, 할게요. 하나, 둘, 셋.
어, 야, 안 돼, 안 돼.